문제가 발생했을 때 당시의 의식 수준을 가지고는 이걸 해결할 수가 없는 거야. 이 안에 들어갈수록 저게 안 보여요. 아인슈타인이 그랬잖아요. 문제가 발생했을 당시의 의식 수준으로는 그 문제를 발생, 해결할 수가 없다. 그래서 피엠이 독보적으로 강력하게 파워풀하게 나가고 있는 것은 육 레벨 보너스. 한 라인만 내려가도 돈을 주기 때문이다. 수당을 지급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들 해강티비 유튜브 찾아보세요. 정말이에요. 제가 어, 이보다 훨씬 전에 여름에 줌미팅에서 뭐라고 그랬느냐. 해, 이 피엠 인터내셔널이 한국에 상륙을 해서 그랜드 오픈을 한 이 시점부터 한국의 네트워크 마케팅 시장은 쑥대밭이 될 것이다. 이미 쑥대밭이 되고 있다. 지금 바이너리, 특히 에땡땡 여기는요, 작은 쪽에 몇 퍼센트를 가져오기 때문에 작은 쪽에 리더 몇 명 빠지면 라인이 무너지는 거예요. 매출이 안 떠요. 그러면 돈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그래서 지금 현재 타 네트워크에서 하고 있는 사람들이 그 중에서, 그 중에서 좀 똑똑한 사람들은 다 넘어오고 있어요. 넘어오게 돼 있어요. 그게 다 누구한테 들어오느냐? 여러분들한테 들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여러분들 네트워크가 크면 클수록 좋은 사람들이, 경험자들이 네트워크 들어와서 보상 플랜 이해하고 제품 공부하고 스타트 딱 하면 요즘은 육 개월 만이면 피티 다 가요, 정말. 여기 아까 여기 서 있는 저, 저 삼 개월 만에 피티 되신 분, 월초 때 정소진 사장님을 비롯해가지고 막 십일 개월 만에 챔피언 리그. 여기 우리 김영임 그룹장님, 김영임 그룹장님 네트워크 처음이에요. 교보생명 엠디알티 출신인데 미장원 크게 하시다가 저한테 걸렸죠. 어, 저한테 걸렸어요. 예. 한 번 물면은 놓지를 않아, 우리는. 왜? 인맥이 없으니까. 인맥이 없고 어떻게 하는 줄 알고. 우리 김영준 사장님이 제가 처음에 야, 이 주스 좀 한번 먹어봐라 이렇게 하니까 벌써 알잖아. 형하고 형수하고 다단계하다 망했다는 거. 어, 형 이거 왜 또 하니? 어, 내가 팔아는 주겠는데 이거, 이거 형 이거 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이거다. 이거 정말이다. 이거는 기가 막힌 거 왔다. 끝났다 인생. 예. 제가 권경희 사장님한테도 그랬어요. 제가 이 사업을, 이 사업을 스타트 딱 할 때 있잖아요.
이게 때가 묻었잖아요. 이제 네트워크를 오래 하고 망해도 보고 그거 그냥 시작했겠어요? 저한테도 위에 상위 upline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저를 막 팔로우 하던. 그래서 내가 그분한테 얘기했어요. 알았다. 참 좋다. 그러면 통장 까라. 통장 까라 그랬어요. 통장을 깠겠어요? 안 깠겠어요?
깠어요.
깠어요. 일 년 했다는데, 일 년 했다는데 피티 없고 칠백삼십만 원인가가 받고 있더라고. 처음부터 끝까지 다 깠어요.
맞아.
내가 이렇게 보면서 리더십, 직접 추천, 육 레벨 딱 봤죠. 와, 기가 막힌 거야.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하겠다. 오케이, 합시다. 그러고 제가 차를 타면서 우리 권경희 선택을 했어요. 고생 많이 했다, 그동안. 인생 끝났다. 네, 정말이에요. 이런 자신감이 있어야 돼요. 제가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인생 끝났다. 인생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끝났.
끝났어요. 이 년 칠 개월 만에. 우리 사장님들이 저한테 뭐라, 김승준 사장님은 망하려고 해도 망할 수가 없대. 내가 어떻게 망해? 정소진 사장님이 자기를 위해서 일하지. 김영임은 자기를 위해서 하지. 어? 여기 한성준 사장님 지피인데 자기를 위해 이천만 원, 삼천만 원 타는 사람들이 다 내가 하지 말란다 안 해요? 아니, 우리 저기 성남, 성남라인 우리 최유진 사장님 하지 말라고 오지 말라고 그러면 여기 안 와요? 그래서 나는 이미, 그리고 여기에서 사업을 진행하시면 망할 수도 없다. 이게 이런 사업이다. 그거는 제가 나중에 네트워크 마케팅 조직론에, 조직론에서 제가 자세하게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게 육 레벨 보너스고요. 그러면 리더십 보너스라는 건 뭐냐? 리더십 보너스는, 자 보세요. 요거, 요거, 요게 육 레벨 보너스야. 그러면 리더십 보너스를 말하기 전에 이거는 한국만이 주는 기가 막힌 특혜인 줄 여러분들 아셔야 돼. 일본은 부부가 한 코드예요. 부부가 따로따로 코드 안 줘요. 암웨이도 그렇고 애, 애터미도 그렇고 다 그래요. 근데 우리는 따로따로 각자 코드를 주죠. 아, 이쪽으로 와야지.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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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맨 위에 누구야? 권경희. 그 바로 밑에 누구야? 김승준. 그러면 권경희 사장님도 육 레벨 보너스를 받아가겠죠. 접신 안 될라 그래요. 네. 권경희 사장님도 육 레벨 받아가겠죠. 네. 김승준이도 육 레벨 받아가겠죠. 네. 그러면 겹쳐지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거를 유식한 말로 더블 커미션이라고 해요. 더블 커미션. 이거는 누구랑 할 거야? 가족이랑 해야 되는 거야. 내가 그래서 기를 쓰고 우리 김영준 사장님을 갖다가 사업을 시켜서 돈을 벌게 만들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김영준 사장님도 육 레벨 보너스 받아가지. 나도 받아가지. 그래서 이거는 가족들끼리 하는 거예요. 좋은 거 있으면은 여러분도 한번 보세요. 누구, 저희가 조금 아까 우리 변아름 사장님하고 <clears throat> 강의, 알아요.
임.
임병 사장님 강의하는 동안에 저희가 여러분들 저녁을 준비하기 위해서 어, 새우를 사러 갔어요. 대하. 살아있는 대하. 넉넉히 사왔어요. 어, 넉넉히 사왔어요. 제가 자신컨대, 자신컨대 이런 세미장에, 세미나장에 와서 저녁을 갖다가 바베큐에 막 펄떡거리는 새우를 갖다가 대가리 뚝 잘라갖고 초, 이 초장 찍어서 먹을 수 있는 세미나장 여기밖에 없어. 그게 왜 그러느냐? 왜 그러느냐? 리더들이 돈이 되는 거예요. 돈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스폰서들한테 통장 다 보여달라고 그러세요. 수당 다 보여달라고 그러세요. 그거 보지도 않고 어떻게 해? 아시겠죠? 여러분들 젊으신 사장님들, 여기 선미씨 젊으신 사장님들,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 되게 중요한 얘기 해줄게요. 사랑하죠? 어, 열심히 사랑하세요. 겁나게 사랑하세요. 예. 겁나게 사랑하다가 있잖아. 대문으로 가난이 들어오잖아. 사랑은 창문으로 나간다? 아니 보니까 젊으신 분들이 많아. 뭐 되게 젊으신 분 많은데 사랑하시라고. 어, 그 사랑 천년만년 갈 것 같죠? 어, 살다가 가난이 대문으로 들어오잖아. 사랑은 창문으로 나가더라고. 근데 야, 돈 버니까 다시 사랑이 꽃피네.
오!
예. 돈 벌어야 돼서 말아야 되겠어요.
벌어야 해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한다? 아, 돈이 인생의 전부가 아니야. 돈이 뭐가 중요해? 정말 내 답이 없다. 답이 없어 그런 사람. 물론 인생이 돈이다가 아니에요. 하지만 인생의 대부분이 돈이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모든 문제는요, 여기서 성공해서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오천만 원 이렇게 벌면은요, 다 해결돼요. 다 해결돼요. 우리 김영준 사장님 골프 가면은 맨날 나한테 하는 얘기가 어깨 나한테 툭툭 치면서, 야, 형 피엠 아니었으면 여태 전단지 돌리고 있을 텐데.
야, 형 피엠 아니었으면 어. 피엠은 정말 기가 막힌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여러분들이 일하는 게 아니야. 뭐가 일해? 제품이 일을 하는 거예요. 제품이. 자, 그래서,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일을 하면은 같은 결과가 일어나요. 그래서 내일, 내일은 권경희 사장님이 어떻게 일을 진행할 것인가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직접 화법으로. 직접 화법이 뭔지 알죠? 어. 그래서 야, 제가 너한테 이, 이게 아니라 제가 너한테 개새끼래. 이게 직접 화법이에요. 어, 간접 화법으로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 그래서 내일 직접 화법으로 디테일하게 사업 설명, 이 진행 방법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따라 하시면 돼요. 따라 하시면 되는데 안 따라해. 예. 따라 하시면 돼요. 제가 약속할 수 있어요. 육 레벨 보너스. 그러면 육 대 바깥에 있는 거는 뭘로 주느냐? 리더십으로. 누구예요? 지금 손 한번 들어보세요. 리더, 아. 피티 가세요. 빨리. 거기 앉아있지 마시고. <laughs> 예, 리더십이라는 걸로 주는 거예요. 리더십은 육 대 바깥에 있는 모든 걸 주는데 어떻게 주느냐? 내가 확보한 것을 제외하고 파트너 사장님 거를 제외하고 받아가는 거예요. 리더십은. 그래서 내가 여기 보시면은 제가 현재 직급이, 아, 이제는 이런 거 이 자리에서 제 직급을 말하기가 되게 창피해요. 왜냐하면 그 저희 다운라인에서 막 십일 개월 만에 막 최고 직급을 막 이렇게 가버리니까 아유, 이 년 칠 개월인데 아직도 지피야?
씨엘.
아유, 부끄러워요. 그런데 지피는 보세요. 이십 퍼센트예요. 이십 퍼센트. 그래서 제 큰 라인에 우리 바로 밑에 김영임 사장님이 계신, 김영임 사장님도 지피야. 거기서는 내가 리더십을 한 푼도 못 받아. 하지만 육 레벨이 지피가 되려면 사십만 포인트가 뜨기 때문에 아주 안정적으로 건물 하나 세웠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이해, 이해 가세요? 그 다음에 사이드라인은 그 내 리더십 포인트와 그 사이드라인의 사장님들의 직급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점점 많이 가져가는 거죠. 그래서 주고 또 주는 거예요. 자, 보세요. 처음에 몇 번 주나 한번 세어보자요. 그러니까 몇 번 주나 한번 세어보세요. 내가 직접 하면은 뭘 줘요?
십 퍼센트 직접 추천 보너스.
손 다 한번 들어. 손 다 들어. 자, 아니 이게 손가락으로 직접 추천 보너스 자, 그 다음에 직접 추천 보너스 다음에 간접 수당 육 레벨 보너스를 또 한 번 뭘 줘요? 수당을 주죠? 두 번.
네.
그 다음에 육 레벨 보너스가 지나가면은 그 다음에 있는 건 뭘로 주죠? 리더십으로.
리더십.
돈을 몇 번 줘요? 세 번 주는 거예요. 세 번 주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풀세트 수당이라고 해서 십오만 육천 원짜리가 또 있어요. 그래서 사실 이 PM 인터내셔널 마케팅 이 비즈니스는요, 생계형 비즈니스, 생계형 비즈니스 초창기에. 내가 삼백만 원 필요하다! 삼백만 원씩 일하면 삼백만 원씩 벌린다니까요.
맞아요.
여러분들 경험 있는 분들 여기 다 계실 거예요. 그냥 풀세트로 쭉 깔면은요, 첫 번째 수당이 막 삼백오십만 원씩 막 들어오잖아요. 맞죠?
네.
자, 지금 어디까지 했어요? 리더십 보너스까지 했어요.
리더십.
자, 그러면 여기까지 주고 마느냐? 회사가 그렇게 녹록치가 않아. 이거 주고 또 줘. 자, 그 다음에 뭘 주냐면 아까 아이엠엠이라는 거 있죠. 아이엠엠. 예, International Marketing Manager. 아주 뭐 시작하면은 그냥 눈 감고 이렇게 가는 게 이제 아이엠엠인데 안 가서 그러지. 예, 안 가서 그러지. 왜? 모든 건 마음이거든요. 자, 마음에 대해서 끝나면서 제가 마무리할게요. 자, 리더십 보너스 다음에 또 주는 게 자동차 보너스예요. 이거는 현찰로 줘요. 이거는 삶의 질을 굉장히 향상시켜요. 막 사람들 비엠더블유 뽑으면은 막 세차하고 그 뭐야 혼자 가갖고 막 물 뿌리고 막 세 시간 네 시간씩 차를 막 닦어. 하, 인생의 전부인가 봐, 차가. 카보너스 받으면요 그냥 오 년만 타고 빨리 치워야 되기 때문에 그냥 막 타요. 예, 저희가 이 년 칠 개월 만에 자동차 두 대 돌리는데 하나가 비엠더블유 엑스 식스 일억 이천이죠. 저거 제 거예요. 그 다음에 옆에 깔 뚜껑 열려요. 예, 지포 우리 권경희 사장님 차예요. 우리 권경희 사장님이 사업 설명하러 어디 누군가 미팅하러 갈 때 쭉 가갖고 거기 다 가서 뚜껑 딱 열고 딱 내리잖아요. 껌뻑 죽어요. 껌뻑 죽어. 근데 어, 우리 사장님들 선비 씨 한번 생각을 해봐요. 사장님, 사장님 머릿속에서 한번 상상을 해봐. 여기서 성공을 해서 지포에서 딱 내리면서 소대낫이 있고 그거 얼마나 멋있겠어. 얼마나 멋있겠어. 사업 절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동차 보너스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또 여행 보너스. 유럽 다 가고 저 엊그저께 두바이 갔다 왔잖아요. 그냥 하시면 되는 거예요. 어, 제가 어, 보상 플랜은 여기까지 이제 마무리를 짓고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고 마무리 짓게요. 서울역 노숙자들이 노숙자 시작을 해갖고 어떤 사람은 재기하고 사장이 되고.